Are you ready?
스프리건, 뭐지 이거? 아, 이거 그건가? 히토미 소드.
히토미 꺼라.
아이콘은 처음 보네요. 뭐야, 뭐 버린 거야? 오, 씨. 잠깐, 이거 아이템 못 찍지 않나? 잠깐만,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이템을 못 찍는다는 <laughs> 사실을 까먹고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! <laughs> 잠깐만. 아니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세상에. 아, 괜히 먹었어. 아, 미치겠네. 잠깐만. 잠깐만. 내가 방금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? 잘못 본 거 같죠? 아니야, 잘못 본 거 같아. 아, 잠깐, 잠깐. 나도 이래. 생각 이상하다. 잠깐. 아! 아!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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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니, <laughs> 죽어버렸네. 아이고. 톡! 나이스. 톡! 오! 뾰록! 오! 오! 오!
나이스. 아이, 꺼져봐. <laughs> 어이구. 하하하 하이야차. 하하. 빡. 아, 까비. 콩. 까비. 용용용용용. 용용용용. 톡. <laughs> 이 새끼 이거 설치했지. <laughs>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마중을 나가줘야겠죠? 하! 어? 아! 잠깐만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, 이쪽 아니야! <laughs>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! 안 되겠다. <laughs> 너희는 못 지나간다. 상자 캘게. Nice! <laughs> Nice! 붕, 붕. <laughs> 1. 먹어. 먹어! 아! 오늘 너무 일진 좋아. 아, 아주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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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. 저 레전드 블레이드. 아! 아, 여자의 홀, 씨. 아, 여자의 홀 누구야? 아, 미친, 잠깐만, 골드쉘 뭐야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얘기하자. 말로 하자. 어? 오늘 너무 일진 좋아.
아니 씨발로마.
아, 아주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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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. 뭐야? <laughs> 아, 이씨.
아, 뭐야. 아, 끊겨. 안녕. 근데 좀 차이가 심각한데? 모조리 기가 많아. 잠깐만. 좀 심각한 부분. 어? 어? 아니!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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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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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왜 이래, 나도 왜 이래, 나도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이래, 씨. 저리 이러지 마세요, 저리 이러지 마세요. 아니, 거기서 아바돈이 거기서 왜 나오세요? 아, 미치겠네 진짜. 오, 존나 무서워. 아, 존나 무서워. 존나 무서워. 개 무서워. 아, 진짜 저걸 어떻게 이기지? 나는 나를 믿어. 아니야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니, 수인이야 하필이면 또. 타임 라스트스탠딩. 자, 1시간 동안 해서 오늘은 꽤나 많이 1등을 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네, 마지막에 <laughs> 아바돈이 살짝 좀 에바였는데, 자, 다음 기회를 삼아서 오늘은 또 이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봐주셨던 여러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, 혹시 시간이 된다면은 이따 11시 타임에 다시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오늘 9시 타임은 여기까지. 차오.